절대 공개 금지. 약사가 죽어도 알려주기 싫어하는 약국 뷰티 비밀. 5천원으로 50만원 화장품 이기는 충격적인 방법. 피부과 원장들 이거 보고 화남 크크. 내 친구 몰라양. 근데 어제 약사 언니한테 충격적인 얘기 들었어. 진짜 미친 정보야.
뭔데 그렇게 흥분해? 크크.
야, 우리가 그동안 완전 바보였어. 약국에 진짜 찐템들이 숨어 있었다고. 의사들도 몰래 쓰는 거래.
약국? 감기약 사러 가는 곳 말하는 거야?
몰라양 크크크. 그래서 몰라양이지. 지금부터 내가 하나하나 다 알려줄 테니까 메모해. 첫 번째, 피부 탄력 동안의 비밀. 일단 첫 번째, 피부 탄력.
아우, 나 요즘 볼살 처져서 고민이었는데.
그럼 비판텐 연고 사. 5,000원 8,000원 밖에 안 해.
비판텐? 그거 기저귀 발진에 바르는 거 아니야?
아, 그게 바로 멍청한 생각이야. 이거 덱스판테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피부에 들어가면 비타민 B5로 변신해.
어? 변신? 세일러문이야? 크크.
크크크 맞아. 그럼 이 B5가 피부 세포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콜라겐 더 만들어. 늙은 세포들 빨리 퇴근하고 새 애들 들어와. 물 더 꽉 잡고 있어.
오, 신기하다. 그럼 어떻게 써?
내가 써본 꿀조합 알려줄게. 비판텐 1대 수분크림 3비율로 섞어. 겨울엔 1대1로.
와, 완전 꿀팁이네.
그리고 마데카솔겔도 있어. 센텔라가 피부한테 진정해 진정해 하면서 어루만져줘.
센텔라 심리상담사네. 크크크.
두 번째, 주름 개선 시간을 되돌려. 두 번째, 주름 개선.
아, 이거 진짜 절실해. 눈가에 잔주름이.
그럼 레티놀 제품 써봐. 이거 진짜 개쩔어.
레티놀? 비싸지 않아?
아니야. 약국에 저렴한 것도 많아. 이게 피부에 들어가면 완전 피트니스 트레이너로 변신해.
또 변신이야? 크크.
세포들아, 운동 시간이야. 빨리빨리 교대해. 콜라겐 공장 풀가동이야. 이런 느낌.
오, 좋네. 바로 많이 발라볼까?
야, 잠깐. 몰라양. 처음엔 진짜 조금만 써.
왜?
내가 욕심내서 많이 발랐다가 얼굴이 토마토 됐어. 피부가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하면서 당황하더라고.
크크크, 토마토 얼굴 상상되네.
진짜 웃기지 마. 그래서 소량부터 시작해야 해. 세 번째, 피부 재생 상처야 빨리 나아라.
세 번째는 뭐야?
피부 재생. 여드름 자국이나 상처 때문에 고민이지?
맞아. 여드름 자국이 안 없어져서.
그럼 스티모린 크림. 이거 성분이 소맥 추출물이거든.
소맥? 밀?
응. 밀에서 나온 거야. 이게 피부에 들어가면 상처 부위야. 새살 빨리 돋아.
더 단단하게 만들어. 흉터 안 생기게 이쁘게 아물어.
미리 그런 일도 하는구나.
그리고 노스카나겔. 이거는 여드름 자국 전문가야.
바로 써볼까?
야, 중요한 거. 여드름 완전히 다 나은 후에 써야 해. 아직 여드름 있을 때 쓰면 소용없어.
아, 그렇구나. 타이밍이 중요하네.
네 번째, 피부 미백 기미야 안녕. 네 번째, 미백.
아, 이거. 나 기미 때문에 스트레스야.
멜라토닌 크림. 15,000원에서 20,000원. 이거 진짜 신기해.
어떻게 신기한데?
하이드로퀴논이라는 성분이 완전 멜라닌 킬러야.
몰라양 킬러? 무서워 크크.
크크크, 이게 어떻게 일하냐면 멜라닌 만드는 공장을 아예 셧다운. 이미 만들어진 멜라닌한테 넌 이제 집에 가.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피부 tone up.
오, 좋다. 낮에 발라도 돼?
야, 절대 안 돼. 저녁에만 써.
왜?
내가 낮에 바르고 햇빛 받았다가 오히려 더 까매졌어. 완전 멘붕이었다고.
어머 크크크 그럼 저녁에만.
그리고 더 센 거는 멜라노사 크림. 하이드로퀴논 4%. 근데 이건 처방받아야 해.
왜?
너무 세서. 의사가 너 이거 감당할 수 있어? 물어볼 정도야. 다섯 번째, 여드름 치료 마이너스 뾰루지 박멸 작전. 마지막, 여드름 치료.
오, 이거 완전 필요해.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여드름이.
여드름도 종류가 있어. 좁쌀 여드름이랑 빨간 여드름이랑 다르게 써야 해.
아, 그래? 몰랐어.
좁쌀 여드름엔 에크린겔. 살리실산 2%가 들어있어서 완전 모공 청소부야.
모공 청소부 키읔키읔.
이게 막힌 모공 각질을 톡 하고 녹여버려. 그리고 기름기도 적당히 조절해줘.
그럼 빨간 여드름은?
에크논 크림. 이거 2023년 판매 1위래.
왜 이리야?
두 가지 성분이 태그매치로 여드름을 박살내거든. 이부프로펜 피코놀 염증화 진정해. 이소프로필메틸페놀 여드름균들 죽어라.
완전 어벤져스네.
그리고 이거 수시로 톡톡 찍어 발라도 돼. 자극이 거의 없어. 사랑니의 꿀조합 대방출.
와, 정보가 너무 많아. 어떻게 조합해서 써?
내가 쓰는 루틴 알려줄게. 아침. 세안 에크린겔 T존만 수분크림 비판텐 자외선 차단제. 저녁. 세안 에크린겔 수분크림 플러스 비판텐 멜라토닌 크림 기미 부위만.
오, 체계적이네.
그리고 응급처치법도 알려줄게. 여드름 났을 때 에크논 크림 톡톡. 상처 났을 때 항생제 연고 스티모린으로 체인지. 여드름 자국 노스카나겔 완치 후에만. 몰라양을 위한 주의사항. 몰라양. 진짜 중요한 주의사항 들어.
응응.
하이드로퀴논은 저녁에만. 내처럼 까매지지 말고. 레티놀은 소량부터. 토마토 대지 말고. 항생제 연고는 10일 넘게 쓰지 마. 내성 생겨. 임신하면 레티노이드 절대 금지. 진짜 위험해.
알겠어. 꼼꼼히 지킬게.
그리고 뭐가 제일 중요한 줄 알아?
뭐?
본인 피부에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꼭 소량 테스트부터 해봐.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약사님께 물어보고.
응, 알겠어.
마무리. 야, 어때? 이제 백화점 갈 필요 없지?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정보가 있었다니.
그치? 약사 언니가 그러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비싼 거 사는 거래.
나도 이제 약국 갈 때마다 이것들 체크해야겠다.
그래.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알려줘. 다 같이 예뻐지자.
당연하지. 고마워, 사랑니. 진짜 찐 정보였어.
우리 다음에 만날 때 피부 좋아져 있을 거지? 하.
당연하지. 그럼 다음엔 뭐 알려줄 거야?
다음엔 약국 다이어트 보조제 완전 정보. 이것도 숨겨진 정보들 엄청 있어.
오, 기대된다. 빨리 알려줘.
크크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 사랑한다 몰라양.
응. 사랑해, 사랑니.